여러분들이 가장 기다리던 시간이 아닐까 싶어요. 새로운 패키지 출시와 신규 이벤트 다 퍼줍니다. 먼저 제국의 용사라고 던전앤파이터 모바일이 필살기를 썼어. 이게 바로 최고로 유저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던 패키지 중 하나였거든. 39,800세라. 얻는 건 직업 아바타 9부위, 칭호, creature, 오라, 스페셜 코인, 제국 코인까지 나온다는 거예요. 지금 제국의 용사 이따가 뭐 자세히 보겠지만 요런 식으로 약간 경찰 모자를 쓰고 뭔가 제국 학술원에 다닐 것 같은 약간 그런 판타지스러운, 정통한 약간 판타지스러운 룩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칭호를 한번 볼게요. 아라드의 검은 휘장이라고 해가지고 힘 지능을 100 올려주며 여러분들 속강을 요정도 올려주는 검은 휘장 칭호이 있어요. 그리고 하얀 휘장은 힘지 최정이 대신에 조금 덜 올라가. 그런데 속강을 많이 올려주네요. 던파 모바일에서의 칭호 플래티넘은 보통 이런 식으로 이동속도만 증가되니까 걱정할 필요 없다. creature 같은 경우는 일단 힘지 최정 20이 올라가고 고유 옵션의 뭐 속강이 확실히 이건 뭐 정령왕보다 뭐 하위 호환이야. 솔직히 던파 모바일의 creature는 여러분들에게 정령왕만 기억하라고 하고 싶어요. 맞죠? 뭐 그렇게 썩 옵션 딱 봐도 별로 안 좋아 보이지. 대신에 유니크까지는 진화가 가능하다 이거네. 자, 그리고 오라 옵션 보겠습니다. 힘지최정 24에 물크마크 90씩, 그리고 여기도 힘지최정 24에 물크마크 90씩. 단 스페셜 오라는 옵션이 꽤나 좋다. 힘지최정 50에 잠깐만, 기존 오라는 속강이 없죠. 야, 스페셜 오라는 이거 무조건 바꿔야 되는 약간 그런 느낌이네. 오케이. 주고 또 주고는 뭘까요 여러분들? 패키지 한번 사면 채팅, 폰트, 초상화. 그래, 이거는 뭐 누구나 받아가는 거라 그렇다 쳐. 그 다음에 두 번째 사면은 플래티넘 변경권과 라코를 주고요. 스페셜 코인 2개를 또 주며 3개를 사면은 500만 골드를 줘. 4개를 사면은 정령왕을 줘요. 5개를 사면은 오, 이거 플래티넘 변경권과 초대장을 주고, 그리고 6개를 사면은 촉매제 7개, 그리고 대망의 7회를 사면은 스페셜 제국의 용사 오라 상자를 하나 확정으로 줍니다. 8개 사면은 에센스 10개랑 초대장 500개, 그리고 9개 사면은 거래 가능한 것까지 줘. 그리고 심지어 이제 10개 이상 살 때마다 제국 코인을 또 나눠줘요. 제국 코인은 도대체 뭘까요? 스페셜 코인 상점에서는 우리가 어떤 걸 얻을 수 있을지 보겠습니다. 지금 신규 판매는 60 에픽 초돌이라고 해서 스페셜 코인 10개를 통하여 서버당 1회 살 수 있는 걸 주고, 속성 플래티넘 엠블렘 상자를 서버당 월 5회? 오씨. 그 다음에 채팅 테두리, 아 이런 건 뭐 데미지 폰트 채팅 테두리 초상화는 안 사도 돼. 코인 아깝잖아. 자, 그리고 변경권 이런 거 여러분들 굳이 사지 마시고요. 칭호는 뭐 그닥 전혀 이득 아닙니다.
자, 그리고 기존의 판매 그대로 되던 것들, 뭐 무기 스페셜 보주 10개, 속성 강화 보주 10개, 여러가지 칭호들, 정령왕. 자, 에어비스가 말했죠. 종결 creature는 무조건 정령왕이 계속 될 거라고. 제국 코인 상점은 아까도 말했다시피 패키지를 10개 이상 살 때마다 계속 확정적으로 우리한테 나눠주면서, 그리고 이벤트 상점 여기에서 또는 여러가지 칭호나 이런 패키지 오라, creature 같은 거를 여러분들이 팔기만 해도, 그러니까 패키지를 분해해서 여기 팔기만 해도 추가적으로 얻을 수 있다는 거죠. 일단 제국 코인 20개로 스페셜 코인 5개 얻는 건 좋아. 스페셜 제국의 용사 오라. 확정이 아니구나. 확률이구나. 어쩐지. 자, 여러분들 여기 잘 보셔야 됩니다. 여기 변경권이라는 게 확정이 아니라 확률이에요. 이따가 확률도 한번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200만 골드 상자, 그리고 해방의 열쇠 6개, 그 다음에 여러가지 칭호 교환권. 요 칭호 교환권도 솔직히 여러분들 쳐다도 볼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스페셜 제국의 용사 오라 변경권을 통하여 여러분들 정해진 확률에 따라 제국의 영광 스페셜 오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페셜 제국의 용사 오라 변경권 사용 시, 그리고 긍지 및 명예 오라를 투입해 변경을 시도할 수 있고, 9월 29일, 뭐야, 이게 내년까지? 엄청 오랫동안 경매장 등록할 수 있네요. 거의 1년 동안 <laughs> 경매장 등록할 수가 있으니까요. 많이 맞추시기 바랍니다. 스페셜 제국의 용사 오라 변경권을 20개를 이용하여 100% 변경권을 제작할 수가 있대. 얼추 확률이 그럼 5% 맞겠지. 그리고 칸나의 특별한 세일이라고 해서, 이거 뭐야? 제국의 용사 패키지 판매 기간 동안 100% 할인된 가격으로 스페셜 제국의 용사 오라 변경권이 판매된다고? 서버당 7회. 이번 패키지의 가장 큰 핵심은 스페셜 오라네요. 그리고 신규 이달의 아이템 봉자는 뭘까요? 초대장 2000장 4천만 골드라고? 2천만 골드. 아, 역시 새로운 시대가 열렸기 때문에 이제 지옥파티 초대장이 우리가 많이 필요해졌잖아. 그리고 이것도 내가 독립된 영상으로 보여줘야죠. 드디어 새로운 2차 노블레스 아바타가 나왔습니다. 몇몇 직업들은 귀엽고 이쁘죠. 엘마, 법닥 같은 경우는 요 오드아이 아바타, 귀검사도 굉장히 또 멋진 아바타, 그리고 지금 여기검사도 요 노블레스 타입은 무조건 우리가 맞추고 싶지 않을까. 자, 일단 한번 여러분들 웹페이지 한번 가볼까요? 어떤 느낌인지? 이렇게 여러분들 2차 레압을 한눈에 다 볼 수가 있어. 뭐가 제일 멋져요? 나는 솔직히 여기검사가 되게 멋진 것 같아. 요거 여기검사 아바타를 완전 워너비로 갖고 싶네. 자, 그 다음 여기 지금 여풀이나 여기검 같은 경우는 아예 새로 만든 거거든요. 이펙트까지 있는데 이펙트는 뭐야? 이렇게 약간 불그스름한 또는 푸르스름한 이펙트가 나옵니다. 그리고 부티크라고 해서 여러분들 어떤 게 열리냐면 이벤트 기간 동안 아래의 방법으로 1차 레어 아바타를 여러분들 2차 레어 아바타로 100% 확률로 변경할 수 있다. 상급 아바타와 bind 한 개만 쓰면은 이런 식으로 아, 2차 레압으로 변경이 되네요. 여러분들 깔맞춤 하신 분들 절대 손해 안 봅니다. 여기 지금 나와 있죠. A타입은 A타입으로 나온다고 했고 B타입은 B타입으로 나온다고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아라드 시즌 패스가 드디어 또 열렸는데 이번 핵심 시즌 패스 보상이 뭐야? 11월 24일까지 열리며 여러분들 특별 보상은 어떤 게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나와 있죠. 아바타 세 부위, 그 다음에 채팅 테두리 데미지 폰트, 초상화. 근데 여러분들 저는 이 얘기를 하고 싶어요. 이번 영상을 보고 있는 뉴비 및 복귀 유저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 시즌 패스는 무조건 현금 대비 싸비득이야. 대신 여러분들이 그만큼 시간을 써야죠. 무조건 사세요. 자기가 던파 모바일 하려고 하는 애들은 제일 좋은 로얄로 무조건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단순 덧셈 뺄셈만 할 줄 알면은 이 보상이 현금 대비 얼마나 이득인지 알 수가 있어. 여러분들이 던파 모바일을 하는 데 있어서 매우 이득이 되는 템들을 계속 많이 나눠주니까 아라드 시즌 패스는 무조건 사자. 자, 그리고 여기 지금 시즌 패스 보상이라고 해가지고 피로회복비약, 뭐 채팅 테두리 상자, 그 다음 여러가지 시즌 아바타까지도 더 룩덕후들에게 유용한 이런 룩덕 아바타까지 나눠주네요. 솔직히 전 제국의 용사가 더 이쁜 것 같아서 요 아바타 자체는 별로 관심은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 참고사항 중에 시즌 랭킹이라는 게 이제 사라져가지고 훨씬 더 우리가 보상을 먹기가 쉬워졌네. 좋습니다. 아, 그래. 그런 랭킹 점수 막 하는 거 좀 에바였어. 아바타 합성 패키지가 지금 추가가 됐는데 이거는 뭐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죠? 오늘부터 이제 11월 24일까지 32,900세라에 기존의 아바타 합성 패키지와 똑같은 거니까 여러분들 아마 뉴비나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은 요거 캐릭터별로 1회당밖에 못 사니까 하나 사셔서 시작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분명히 가격 대비 구성품은 좋아요. 그리고 이제 월간 테라 패키지 도대체 어떤 게 나왔을까요? 봉자, 촉매제, 에센스. 자, 요런 거는 여러분들 우리 월간 패키지는 솔직히 이거는 내가 볼 때는 무조건 좋은 것 같아. 어떤 거? 특히 이제 뭐 이게 촉매제라든지 에센스 정도는 솔직히 좀 사도 될 것 같고, 봉자는 솔직히 약간 좀 이게 운빨이잖아. 운빨이라서 여러분들 운 좋으신 분들은 매우 좋겠지만 운 없으신 분들은 한 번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거에 대한 설명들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일단 여기 엠블렘 패키지 요거는 매우 좋겠네요. 지금 여러분들 엠블렘은 지금 얻을 수 있는 곳이 굉장히 한정적이라 무조건 주간마다 사주시는 게 신캐릭 또는 부캐릭 키울 때 좋다는 거 알고 계시죠? 근데 변환석이나 레미 손길은 글쎄 요 두 가지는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생각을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단 뉴비분들에 한해서는 신묘한 변환석도 분명히 쓸모는 있을 것 같다. 자, 그리고 마일리지 샵! 일단 마일리지 샵이 가을이라고 단풍 메이플 스킨이 나오네요. 메이플 데미지 폰트, 메이플 초상화, 그리고 메이플 채팅 테두리 하나. 요것들은 여러분들 이게 캐릭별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계정 단위로 들어가는 거라 솔직히 마일리지로 3000 마일리지 정도 하나 사셔가지고 소장하시면은 나쁘지는 않아 보여요. 당연히 이거는 뭐 게임의 스펙보다는 룩적인 부분이니까요.
그리고 이제 대박주머니 상자라고 해가지고 촉매제 요거 무조건 사야지. 칼박도 이거 매우 좋고 무조건 사야 되고, 솔직히 bind는 사실 뭐 여러분들에게 조금 고민의 시간을 가지게 될 것 같습니다. 변환석 초대장은 그대로 있고, 그거 어디 갔지? 자, 기타 상품을 좀 봐야겠는데, 일단 플래티넘 월간 20개 똑같고, 에센스 똑같고, 진화용 creature 똑같고, creature 쿠키 소탕권 이빨 똑같은데, 아, 그게 사라졌네. 진고던. 아, 그 진고던이 사실상 에센스 더 싸게 사는 거라 좋았는데, 맞죠? 그 진고던 상자 사라진 게 아쉽고요. 일단 여기 나머지 촉매제나 우리 여러분들 이런 변환석 초대장 큐브 칼박은 여러분들의 필요에 따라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레이드 상점, 아, 드디어 바뀌었네. unique creature 이제 나오고, 천혜의 지배, 수호자, 채팅 테두리, 뭐 카드첩, 타코야키, 마력핵 상자, 정수 상자 등등 이렇게 캐릭터 또는 계정당 주간 단위로 살 수 있는 것들이 생겼다. Welcome boosting pack은 뭐야? 사용시 웰컴 코인 1000개와 피로도 50비약, 마결 50개 상자 3개, 공헌주화 300도 얻을 수 있으며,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엠블렘이 이제 바로 2단계로 시작이 되는데요. 뉴비분들에게 이게 아무래도 쉽게 따라오기 힘든 그런 허들이 있었잖아. 그래서 엠블렘이 여러분들 얻는 속도를 거의 2배로 올리게 되었습니다. 기존 유저가 엠블렘 살 때 걸리는 기간이 100이었다면 50으로 줄어들었어요. 그리고 기존 유저분들도 부캐 키우기에 매우 좋아지겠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스페셜 제국 용사 오라 변경권이라고 해서 월간 7회 공짜로 얻을 수 있다. 개이득. 자, 그리고 스페셜 제국 오라 변경권 20개 소모하면은 여러분들 100% 확률로 얻을 수 있다는 거. 자, 한 달 동안 진행되는 이벤트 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보면은 65레벨 가보자고라고 해서 이게 레벨 달성하게 되면 여러분들 이렇게 엄청나게 뭐 테라, 그리고 라코, 초대장 등등을 나눠주네요. 일단 전직 변경권을 10레벨, 이거는 여러분들 그 제가 유튜브에 에어비스 전직 변경 치면은 그 여러가지 주의사항 복귀 유저분들 꼭 확인해보세요. 자, 그 다음 50레벨 달성하면은 55레벨 레벨업 상자 하나를 주고, 200만 골드 하나를 주고, 라코 300개, 초대장 200개, 3000테라, 촉매제, 골드, 라코, 초대장, 테라, 칭호까지 든든하게 여러가지 아이템들을 주는데요. 전직 변경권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거 아까 하나만 좀 꼽자면 55레벨 캐릭터만 사용 가능하니까요. 그 이상 레벨 올리고 쓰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당연히 장비와 엠블렘들은 바뀌지 않으니까 여러분들 힘캐, 지능캐 서로 변환하는 건 좀 고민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55레벨 레벨업 상자는 레벨업 상승권을 무려 5개를 얻을 수가 있는데, 전직을 완료한 50레벨 이상 또는 54레벨 이하 캐릭터만 사용이 가능하다. 아, 나도 54레벨 검마 하나 있는데 이거 이참에 올려줘야겠네.
<laughs> 자, 좋죠? 신규 이벤트 두 종 보겠습니다. 이거 뭐야, 낙사임과 환영극단 2막을 깨면은 이게 여러분들 1일 미션 던전 플레이 피로도 15만 소모해도 골드를 주고, 의뢰 던전 깨기만 해도 골드를 주고, 환영극단 깨기만 해도 또 재료까지 주네요. 이거 여러분들 스카디 여왕 시세 오르지 말라고 네오플이 패치까지 해주네요. 그 다음에 이제 누적 미션이라고 해서 100만 골드, 100만 골드, 100만 골드씩 <gasps> 500만 골드를 주네. 그 다음에 우리 크로니클 더 빨리 맞출 수 있게 의문, 목소리, 설화까지도 나눠줍니다. 야, 그리고 이거 뭐야? 그동안 진짜 수고했다 우리 부안가. 여러분들, 이거는 한 달 동안 진행되는 이벤트인데 무조건 마력결정 여러분들 이거 강화하는 거 돈 은근히 많이 들거든요. 이거 마력결정 무료로 강화할 수 있게 해주니까요. 꼭 한 달 내로 응축기 다 써버리시기 바랍니다. 이벤트 기간 동안 여러분들 이거 마력결정 단 하나도 골드가 소모되지 않는다는 거, 현금 몇십만원 몇만원 아낄 수 있는 거야. 알았지? 머릿속에 기억해. 마력 응축기 빨리 강화하자. 오늘 당장 그냥 다 만렙 다 찍어놔. 자, 그리고 단진의 항아리 리턴즈 이벤트. 야, 이것도 한 달 동안 진행이 되는데 여러분들 단진의 항아리 뭔지 아시죠? 게임 시작 그 버튼 누르면 여러가지 이미지들 여러분들 나와서 이게 숨은 그림 찾기, 이거 여러분들의 지능을 실험하는 요런 아주 쉬운 날먹 이벤트인데요. 그림 12개 나와가지고 띡띡띡띡 체크해가지고 같은 그림 맞추기야. 다들 이거 해보셔서 알 거예요. 3월달에 오픈했을 때. 자, 그래서 단진의 항아리 사용할 시에 여러분들 여러가지 황금, 코인, 레미, 카드, 티켓까지 여러분들에게 깨알 같은 우리 인게임 재화들을 얻을 수 있다는 거. 좋아요. 이것도 매우 좋은 패치죠. 자, 그 다음 출석 체크 이벤트. 이거 여러분들 다들 아시죠? 매달마다 하는 출석 체크. 여러분들이 이렇게 매일마다 출석을 하시면 해당 인게임 재화 보상을 받아먹는데 1주차 보상이 지금 촉매체, 2주차 보상이 에센스 하나와 변환석 10개, 3주차 보상은 말 그대로 촉매제, 4주차 보상은 무료, 3단계 힘지 최정을 올려주는 플래티넘 엠블렘까지 얻을 수가 있다는 거. 이거 꼬박꼬박 여러분들이 하셔야 됩니다. 무조건 해야 되는 이벤트예요. 자, 그 다음 신규 복귀를 위한 웰컴 투 아라드 이벤트가 시작이 됩니다. 웰컴 투 아라드란 2022년 9월 29일 기준으로 최초 생성됐다든지 2주 이상 게임을 안 하시는 분들에게 여러분들에게 웰컴 패키지와 웰컴 아이템들을 나눠준다는 거. 피로비약, 라코, 레벨업 상승권, 촉매제. 그러니까 요런 아이템들을 여러분들에게 상당히 많이 나눠주네요. 공원주화도 나눠주고, 뭐야, 마결도 주잖아. 아, 뒤처진 뉴비들. 그러니까 남들보다 게임을 오랫동안 접었거나 뒤처진 뉴비들, 고인물들 쉽게 따라잡으라고 여기에 인게임 아이템들을 많이 많이 나눠준다는 게 핵심 포인트가 될 것 같네요. 아쉽게도 에어비스처럼 하루도 안 쉬고 던파 모바일 했던 애들에게는 해당 사항이 없어. 어쨌든 던파는 언제나 이런 게임이야. 뉴비나 복귀, 그리고 게임을 접었던 애들이 쉽게 정착하라고 언제나 푸시를 해줘요.
야, 피로비약도 100짜리 50짜리 이런 것들도 많이 주고. 자, 그리고 모험단 원정 역시도 더 이제 편하게 개선이 돼서 100말 골드 상지까지 얻네요. 뭐야 이거, 잠깐만. 모험단 원정 시나리오 보상 구성품이 골드를 줘가지고 여러분들 깰 때 훨씬 더 이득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모험 도감도 여러 개 쭉 나와 있으며 업적들까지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변경이 됩니다. 더 편하고 쉽게 깨라고요. 지금 보이면 보이죠? 쓸데없이 시간 오래 갉아먹는 이런 미션들 다 사라지고 그냥 여러분들이 던파 일과만 하면 누구나 날먹으로 쉽게 받아먹을 수 있는 주간 업적들로 싸그리 생긴다는 거. 보상도 심지어 봐봐요. 기존에 5회 깨야 되는 거 이제 2회로 바뀌었고 타락기운도 훨씬 더 많이 주는 걸로 바뀌었습니다. 주간 업적 좋네요. 캐릭터 업적도 여러분들 여러가지들이 추가가 되고, 그리고 쓸데없는 것들 펀치펀치 부셔부셔 터치터치 탐색 사라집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드디어 대시 점프 공격력 절반 약해졌지. 대격변 2배에서 1.5배로 약해졌지. 사실상 평타는 젓가락이 부러진 느낌입니다. 그리고 장비의 기본 능력치가 개편됩니다라고 해서 여러분들 드디어 물리공격력, 마법공격력 격차를 조정하기 위해 앞댐들이 격차가 줄어들었다. 좋습니다. 그리고 사실상 이제 무기 타입별로 이제 차이가 옛날에 비해 많이 안 난다, 이렇게 우리가 받아들이면 될 것 같고, 천에도 힘이 추가가 됐대. 원래 천방호가 힘이 되게 없었잖아. 그리고 rarity별 격차를 완화하기 위해 기본 옵션도 수치를 조절되고, 추천 장비 및 제외 및 무기 타입의 장비 착용 시 항마도 조절을 해서 전체적으로 그 평등하게 불균형들을 많이 해소한 게 이번 패치의 핵심일 것 같네요. 이거 역시 마찬가지죠. 강화할 때는 그동안은 앞댐 높은 무기들이 많이 올라갔는데 패치되고선 동일하게. 야, 이렇게 되면 앞댐 차이가 많이 안 나겠네 사실상. 그리고 장비 능력치로 상승시킬 수 있는 공속, 이속, 쾌속도 제한이, 뭐야? 오, 공이속, 이속은 거의 2배가 됐고 공속은 65%까지 15%가 늘었으며 쾌속도 100%까지 던파가 더 빨라졌어. 여러분들 65렙째 때 아이템 세팅에 따라서 무슨 날라다니는 놈들 나올 것 같은데요. 그리고 카드 합성 시스템이 유니크 확률이 기존에는 3%였던 게 이제 4%가 되고 4장 투입하면 8%가 돼서 이제 무조건 4장씩 투입을 해야겠네요. 그리고 카드 합성 여기 지금 보면은 이제 합성으로 인한 획득 불가 여러가지 그런 이제 안내 문구도 나온다고 하네요. 카드 획득으로 얻을 수 없는 것들은 이제 여기서 안내 문구도 나오고, 계승 시스템도 이제 여러분들 고유 옵션 마법 부여까지 계승이 돼가지고 매우 이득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마법 부여 옵션까지 계승하세요. 이제 개이득이죠. 다들 비노슈나 지급 박은 거 놀고 있는 것들 이참에 옮길 수 있는 절호의 찬스인 것 같네요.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유적지 쟁탈전의 보상이 일단 개선이 된다고 하는데, 아니 오라 성능 실화냐? 그래, 근데 이런 게 맞아. 어차피 이런 오라는 그냥 뭐 룩덕용이네. 1위 3위에게는 그냥 성능은 쓰레기지만 나 유적지 이만큼 열심히 한 사람이야 라고 타인들에게 뽐낼 수 있는 이런 오라가 일단 생긴다는 거 좋아요. 그리고 이제 길드 버프 최종 레벨이 4레벨로 바뀌었고요. 최대 강화 한도가 증가되며 이제 일부 길드 레벨업에 필요한 길드 주화량이 엄청나게 감소했네. 이거 봐봐요. 3레벨 찍는 게 매우 쉬워졌는데 이미 3레벨 달성한 길드는 확인 후에 남은 차액까지 돌려준다고 해서 기존의 3레벨들은 여러분들 이 돌려받는 재화를 통하여 4레벨까지 사실상 길드도 이제 PC던파처럼 여러분들 많이 정말 친목 위주로 바뀌어가네요. 사이버 유격이 점점 사라져. 경매장에서 장기간 거래가 없는 물품 같은 경우는 급격하게 변동이 되지 않도록 패치, 아이템 선택 상자가 포함되어 있어도 즉시 사용이 가능하도록. 자, 여러가지 수많은 버그들 수정까지 진짜 네오플이 정말 새로운 시즌 많이 준비를 했었죠. 오늘 3개의 영상에 걸쳐가지고 보여드렸고, 바로 저는 이제 새로운 장비부터 같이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제일 궁금하네요.